안녕하십니까. 애터미 볼매입니다. 회사 선택의 4가지 기준이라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EO의 마인드를 본다. 네, 저희 애터미는 박한길 회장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의 경영 목표 1번은 고객의 성공입니다. 회사의 성공이 아니라 고객의 성공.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객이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발로 뛰시고요. 저는 기부를 많이 하시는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았는데요. 기부를 얼마나 많이 하시냐면 우리나라 500대 기업 중에 매출 대비 기부율이 1위인 회사가 애터미입니다. 많이 벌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그 목표로 일을 하시는 박한길 회장님 CEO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품인데요. 어떤 제품을 유통하는지가 중요해요. 한 번 쓰고 안 쓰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매일 먹고 매일 씻고 바르고 하는 생필품, 그것도 자발적으로 재구매를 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의 생필품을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47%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장하고 소비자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중간 유통 마진이 없고요. 또 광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광고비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을 다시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그런 좋은 인터넷 쇼핑몰이 애터미입니다. 세 번째로는 보상 플랜이 있는데요. 위에 있는 사람, 먼저 한 사람만 돈을 많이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누구나 1번 사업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상한선이라는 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많은 돈을 주지 않고요. 우리도 늦게 하든 천천히 하든 빨리 하든 그 목표까지만 도달하면 누구나 큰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플랜이 너무 쉽고 100% 공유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내가 쓴 거나 내 하위에 누군가가 썼거나 하는 모든 포인트를 100% 공유하는 정말 좋은 시스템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애터미는 그 교육 시스템조차도 회사가 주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와서 알아봐, 똑똑하니까 들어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너무 쉽지 않아요? 그냥 애용하고 내가 교육을 들어보고 참석해보고 또 한번 가보자, 알아보자 하고 초대하고 이런 식으로 노동소득과 시스템소득의 차이는 노동소득은 이번 달 일한 것이 다음 달에 나오지만 그 달 일하지 못하면 돈이 10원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애터미 같은 시스템 소득은 처음에는 빨리빨리 돈이 되지 않지만 소비자를 많이 만들어 나가면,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면 내가 일을 하지 않는 순간에도 샴푸 쓰고 치약 이빨 닦고 하는 모든 것들이 포인트로 올라오기 때문에 평생 시스템 소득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애터미를 꼭 알아보시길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카톡 HEE7989입니다. 감사합니다.